나 뭐하지?
제트?
가자.
아 이거 좀 벨붕 나는 거 아니야? 알겠어.
야 B 갈까?
클로브 갔다.
어?
나 나가줄게.
와 발로란트 개어렵다 진짜.
에스카님 졸업하세요.
하이요.
안녕하세요.
하이요.
안녕하세요.
파이팅 리타씨.
그럼 시작할게요.
리타씨가 게임을 잘 알아.
저기 이제 제트하고 그러겠다, 그지?
개빡으로 오겠다, 개빡으로.
개빡으로
오겠다.
어 남는 거 한. 나 뭐 할까 그러면?
잘하는 거요.
내가 내가 오멘 할까?
아니면 엔트리 해봐요.
엔트리 하면 괜찮을라나? 아 이거 좀 벨붕 나는 거 아니야?
진짜? 그렇게나 잘해 제트?
알겠어. 엔트리 간다.
아까 제트 명품이래.
그래 나 명품 제트야. 오 썬데이 제트다.
내가 이거 던져줄게.
뭐?
이거 던져줄게.
빙. 에이 조용. 조용.
비조진 비조진 비비올.
씨발 뭐야 뭐 이거. 이거 어딨노 이거.
설 설 설 설 설.
일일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클로브 가설. 밀 것 같은데 이거? 헤븐 조심해보세요.
미드 밀었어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반반반반반반반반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근데 force buy 조심.
확인.
온다 온다 온다.
오케이 오케이.
미역국?
연막을 다 치긴 했거든요 얘네.
묶어뒀어. 내가 그냥 몰아주는 게 나으려나?
일러 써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야.
쓰러졌어.
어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.
한 명 남았습니다. A의 스파이크다.
내가 나가줄게.
나이스.
아 이거 이거 이거.
다들 알지?
하나 더. 둘 더, 둘 더, 둘 더.
왼쪽 하나 올라가.
잘자.
하나 더.
안녕.
피. 소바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쪽에 여기 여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
어 B인가?
개구 조심, 개구 조심. 아니다 여기다 메인이다 메인이다.
나이스.
에스카 그러면 못 써.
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이거. 내가 말했잖아 제트 하면 안 된다니까.
잘, 잘하긴 하네.
아니,
아.
그러면 그거 대시 빼고 해주세요.
내가 좀 살살 할게 내가 그러면. 살살. 어.
여기 왼쪽만 째면 돼. 오른쪽
에이 많다. 제트 공이다.
열로 붙어서 왼쪽 대실? 제가 오른쪽 봐드릴게요.
와줘요 에스카님 와주세요.
아 몰라. 아 써라.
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뛰자, 뛰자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아 이거 뒤칠 두 개나
음, 설 중이다.
설.
두 개나 했는데. 취약 취약.
바로 앞에. 아 고구마 발렸다.
어,
와 왼손 뭐야 고구마?
나 사죄하고 싶어.
아.
에이스를 드려야 되나?
이거 깎으면 엄청 잘할 것 같은데.
인정.
난 들켰어.
아니야, 바로 깼어.
아, 그러네.
아, 오퍼다, 오퍼.
와, 오퍼.
공오퍼, 공오퍼.
미드 오퍼.
스카우트인가 봐.
나 먹는다 이거.
응.
형 나가면 죽는다.
먹어, 먹어.
음.
오!
난 구슬도 먹어.
와,
아.
이쪽 이쪽 그 돌미드 세 명.
어, 걔가.
조금만 죽이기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나이스.
예.
어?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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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나이스.
아, 나이스. 어, 애기가 먹는다.
가요.
미드 일단 안 보임.
이게 B 오퍼겠다. 나오는 거 보고 있나봐.
어. 웬만하면 밀 듯. 나이스.
들어왔다?
B B B 들어왔다.
오퍼는 아닌 것 같아.
한 대.
아, 헤븐.
자, 잡았어.
설하는 사람?
일 대 준비되면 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백사이드 하나 더. 하나 더.
와! 오!
왔다!
뭐야?
어떻게 했어?
왔다!
일 대 준비되면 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우와! 뭐, 뭐, 뭐야, 방금 크랙샷인데? 방금 거 개오바! 와, 발로란트 개어렵다, 진짜.
아, 나 벨붕 난다니까 말했잖아, 얘들아.
아, 에이스 뭐야?
어, 미드였던 다음 명 거의.
오, 근데 에스카가 살짝 양학을 잘하네.
<laughs> 양하길 잘하다니 무슨.
약간 깔짝 무빙 이런 걸 잘한다.
도망칠 곳은 없. B를 비웠죠?
자, 에이, 에이, 온다.
B로 마침 또 A로 오네 근데?
그렇게 됐습니다.
야,
안 왔어 근데.
네, 함정.
빠진다 이거.
잠깐만.
오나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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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연막은 쳤어.
고구마 잘랐어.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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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!
이제 못 뛸
나이스.
요요요요요요, 모서리, 모서리, 모서리! 올라간다, 올라간다!
한 명 남았습니다.
올라갔어, 올라갔어!
요요요요요요요요.
앙!
Heaven heaven. Nice.
이 요정은 여기까지.
요요요요요요요.
대신 여기까지만 먹어.
어, 나온다, 나온다. 조심.
아니 무슨 천정 리콘.
이제 맞나 본데? 그냥 B 갈까?
하고 갔다, 미드.
왜?
예?
예? 뭐 하세요?
어, 어, 예? 아니 그게
이거, 여기 한번 해볼래?
응.
퍼시픽 가야겠는데.
해보자, 고. 어, 내려 강제 소리지.
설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 헤븐이었던.
레전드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어, 헤븐이었어.
아, 무빙 뭐야? 고구마 무빙 지려. 와우.
와이.
개좋.
충전이 필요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나이스.
음.
준비 완료.
야, 확실히 힘 주니까 진짜 잘하네.
아니 이게 아니 이게 <laughs> 어떻게?
아니 근데 원래 제트 하는 분이에요?
나 옛날에 원래 제트 했어.
몰랐네.
그니까.
우리 안 그래도 잘하는 걸 시켜.
척후대만 하시는 줄 알았는데.
난 약간 장난인 줄? 되겠어? 그거 맞겠어?
그러니까 살짝 장난으로 꺼드럭거리는 줄 알았는데.
이러길래. 아.
거스럭거린데.
여기야 여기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사이트 사이트.
하나 더 하나 더.
머리 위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십. 아, 나, 나. 원래 안 되거든 저거? 좋다, 좋다, 좋다.
와,
공격팀
아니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아 진짜 개웃기네. 아니 일단은.